지난 시간에 우리는 주님을 만난 빌립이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며 시큰둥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이 와보라 라고 강청하면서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 말을 듣고 나다나엘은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여러분, 나다나엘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은 더운 지방인데 무화과나무는 잎이 넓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 무화과나무 그늘 아래에서는 비교적 시원했고요. 그래서 경건한 이스라엘 남자들은 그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성경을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탈무드에도 보면은 무화과나무 아래는 성경을 묵상하기 좋은 곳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나다나엘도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그 말씀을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백성들을 위로하고 구원하실 다윗의 자손을 간절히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의미는 그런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혈통적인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진정한 영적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면에는 간사함, 즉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나 위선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 식민지에서 신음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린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는 메시아 대망사상이 가득했다고 했지만 사실 그들은 자기 욕심을 채워줄, 로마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즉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실 메시아가 아니라 자신들의 물질적, 정치적 갈증을 해소시켜줄 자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은 달랐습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그의 순수한 갈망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그가 무엇을 묵상했는지 아무도 몰랐지만 주님은 그것을 아셨고, 나다나엘은 이 놀라운 통찰력 앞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 되심을 즉시 깨달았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잠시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우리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과연 우리는 나다나엘처럼 진정으로 그리고 간절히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자신의 욕망과 필요를 채워줄 나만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믿음이 오늘 나다나엘처럼 주님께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인정받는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무화과나무 아래의 시간, 즉 아무도 보지 않은 그 은밀한 기도의 시간과 말씀 묵상의 시간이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자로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